오케이. 자, 리얼 라이프 알씨라이프. 자, 레보입니다, 레보. 자, 엄청나게 이제 바람 많이 불고 있어요. 자, 많이 버는 바람이 불어도 자, 진행하겠습니다. 자, 두 손이 편하게 됐습니다. 보시죠? 얼었어요. 자, 자, 약간 오른쪽으로 거의 뭐 한, 한 여덟 통 정도 뛴 것 같아요. 여덟 통. 한 여덟 통 정도 뛰니까요, 차가 굉장히 안전스럽죠. 그러니까 땡긴 다음에도, 어, 그 다음에 알피엠 딱 들어와요. 근데 지금 중속하고 하이가 좀 남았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이 정도로만. 아, 살짝. 보세요. 살살. 이 정도로만, 이 정도, 이 정도로만 땡깁니다. 보시나요, 여러분들? 땡기는 거 어느 정도가 땡기는지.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이 정도만. 그래서 롤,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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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자, 안에 배터리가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살짝 그 넣어놨는데 배터리가 추우니까 힘이, 힘이 안 들어가요. 그래도 또 따로 스톱 배터리 준비, 준비했으니까요. 우와, 바람, 바람 보소. 어허. 자, 오, 손이 에러, 손이 너무, 손이 에러, 에러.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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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멀었어요. 에이 하고 two speed 붙으려면 멀었어요. 자, 코너. 아직 더. 네, 아직. 아직 너무 추우니까요. 살살 해야 됩니다. 코너! 코너링. 코너 좋고요. 브레이크! 코너. 어, 코너. 되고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 이상 놀 수 있습니다. 천천히 놀면은. 그렇지만은 지금 세게 안 노니까 사, 살살 노는 거죠. 오케이. 자, 일단은, 자, 일단은 끌게요. 일단은 끄고, 자, 내려가시죠. 내려가는 이유는 뭐냐면요. 어, 엔진이, 어우, 춥다. 춥죠. 엔진은 이제 거의 보시면 알겠지만, 연료를 계속 세팅하고 있어요. 나중에 하얀, 하얗게, 그러니까 맑은 거 나올 때까지 세팅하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이렇게, 어, 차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죠. 자, 지금 해야 할 거는 뭐냐면요. 어, 배터리 새 걸로 충전을 했어요. 그래서 그 배터리가 잘 나오는지 체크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네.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자, 아, 자, 업그레이드 하는 거 업그레이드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자, 잘 보시나요? 레보 삼 점 삼, 레보 삼 점 삼. 어이구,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이렇게 보여야 되겠네요. 아, 아, 레보 삼 점 삼 보여주기 위한, 예, 처절한. 예, 우리 엔진 사실 배터리는 뿅 여기랑 뿅 여기 충전을 해놨죠. 제가 다 충전을 해놨습니다. 이미 잘 안 보이나요? 자, 짠. 자, 충전해놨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엔진 거 출고되기 전에 우리 엔진 걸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 악셀이 다 있고요. 네, 필터도 다, 다 하나 있어요. 하나씩 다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엔진 출고되기 위해서 자, 빼시고, 자, 여기 차 바디 그리고 자, 일단은 그리고 여기 안에도 아까 이걸 시동 걸었잖아요. 이거 시동 거는 거 뒤에 누르는 거 뒤에 여기 있잖아요. 이거 거는 거, 이 거는 거를 보시면은 제 걸로 매장 있는 걸로 했는데, 이제 이것도 이 배터리가 아니라, 어우, 너무 차가워요. 차가우니까 힘이 없죠. 어, 되게 차가워요. 리튬 폴리머 배터리면 특히 차가우면 위험하죠. 이것도 빼서 우리 회님 거, 자, 우리 회님 걸로 넣고, 자, 넣고 이거를 이렇게 껴서 넣고 난 다음에 끼시고, 자, 근데 낄 때 여기 보시면요, 버튼이 잘못하면 눕히, 눕히면은 계속 불이 달아, 달아버리잖아요. 이렇게 하면요. 그 때문에 분해를 해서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얘도 한번 해볼까요? 자, 뿅. 오, 시동.
오, 그냥 시동이 바로 그냥 바로 잘 걸리죠. 예. 뭐 시동만큼은 또 제가 또 세팅을 잘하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까? 자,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보시면요, 어, 일반 배터리 있습니다. 자, 배터리가 있는데, 자, 여기 체크가 있는지 없는지, 배터리가 있는지 없는지, 여기는 체크하기까지 있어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배터리 있는지 없는지 뭐 멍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빼서, 여기 빼서 여기다가 음, 일 채널, 이 채널 있는데 남는 채널에다가 살짝 살짝 빼셔가지고 살짝 빼신 다음에 자, 끄고, 그 다음에 Y잭, 자, Y잭이 필요하겠습니다. Y잭, 자, Y잭이 여기다 꽂고, 그 다음에 Y잭 옆에다가 자, 이 채널 꽂고 난 다음에 남는 채널을 요 배터리 수신 체크기 이걸 넣어줍니다. 이렇게 짜잔, 수신 체크기 넣어주고 나면은요, 자, 넣어주고 나면은 자, 여기다가 안에다가 잘 말아두세요. 아주 자리가 있으니까 자리에다가 잘 말아놓고, 음, 자, 이렇게. 어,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네, 눈물이 앞을 가려야 되는데 콧물이 앞을 가리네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자, 끼고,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여기다 전선, 전선을 이제 않게끔 자, 자, 놓고 다시 기역자 핀을 가지고 꽂습니다. 짠! 자, 꽂고요. 자, 기역자 핀이 이쪽으로 꽂으면은 잘 빠질 수 있을까요? 자, 이쪽으로 위로 꽂을게요. 위로 꽂고, 자, 이렇게 위로, 자, 꽂아놓고, 자, 여기를 빼서, 자, 여기 양문 테이프니까요. 양문 테이프를 여기도보다는 여기에다가 할까요? 여기다가 힘을 넣어서 쫙 뺐습니다. 이렇게. 오, 그거 안 떨어지죠? 그 다음에 전원을 켜시면은, 자, 전원 켜면, 어? 자, 불이 들어오나, 여기요? 이 불이 잘 들어오죠. 불이 들어온지. 그러니까 끄면은 배터리가 없다, 있다라는 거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출고해야 되니까 일단 이따 출고하려면은, 어, 이쪽 뒤에 있는 배터리 있어요. 뒤에 있는, 뒤에 있는 배터리도, 여기 뒤에 있는 배터리도 이제 우리 혜님 거 배터리, 이제 오리지널 배터리, 오리지널 배터리 필요하겠죠? 자, 배터리. 자, 배터리를 빼겠습니다. 이 점 오짜리 공구 준비하시고요. 자, 이 점 오짜리 공구로, 공구로 잡아서, 자, 그래야 되겠죠? 자, 이 배터리도 제가 테스트하냐고 제 걸로 먼저 해놓고 우리 혜님 걸로 바꿔드릴 거예요. 왜냐면 충전시킬 동안에 또 불도 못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야, 이거 조금 배터리지만, 오, 차가워. 얘도 마찬가지로 차갑네요. 오, 차가워요. 그렇지만은 좀 더 크지만 요 배터리로, 어, 요 배터리 다시 질 거예요. 이거 우리 오리지널 배터리, 오리지널 배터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자, 보일려나요? 자, 여기다 꽂고, 자, 레보 삼 점 삼입니다. 유튜브에다가 레보 삼 점 삼 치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집어넣고 난 다음에 이거 꽂아놓으면 뭐 풀을 필요는 없어요. 이제 앞으로 뭐 굳이 뭐 풀을 필요는 없는데요. 만약에 풀고 싶다 하시면은 요 나사를 이용하셔서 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잭 있어요. 잭 여기 보시면요, 이게 열려요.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뿅 있죠. 여기다가 보시면은 여기 드리면 요 잭에 잭이 연결되는 연결되는 잭이 있어요. 연결되는 부위로 이 안에 있겠죠. 네. 연결되는 부위로 이거 충전할 수 있어요. 이게 수신기 잭을. 그 다음에 어, 우리한테 또 드리는 게 요것도 더 드릴 거예요. 요것도, 요것도 드리기로 했으니까 요걸로 해서 충전할 수도, 급속 충전기로 충전할 수도 있고요. 뭐 충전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켤까요? 키면은 이렇게 되죠. 다시. 오케이, 잘 되죠? 자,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뭐 거의 완벽하죠. 그러니까 조금 심하게 당기지만 않는다면 굉장히 오래 쓸 수 있어요. 근데 당길 때 당길 때 여기 보시면요, 삼분의 일로 당기다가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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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이렇게 당겨야 되는데 너무 많이 당기면은 이제 아무래도 수명이 좀 달겠죠. 여기 보시면 여기 당길 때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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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카브레타 있잖아요. 엥, 엥, 엥 여기 당기다 엥 당겨야 되는데 처음부터 엥 당겨버리면은 예, 차가 좀 별로 안 좋아지기 때문에 엥, 엥, 엥 나눠 당기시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출고되기 전에, 자, 출고되기 전에 하나 더 할 게 있습니다. 바로 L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작업이 되어 있지만, 여기 작업이 되어 있지만은, 여기서 이거 잭, 어, 따로 별도로 배터리를 구매하셨어요. 배터리 구매하셔서 요거 된 잭을 바디에다가 빼신다. 바디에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이니까, 겨울이니까 조금 잘 꺼낼 수, 지금 뭐냐, 저기 뭐냐, 그 접착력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접착력이 조금 떨어질 수 있겠는데요. 그래도, 그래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위에 올라가서 살짝 주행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출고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남 진도, 진도군, 예, 진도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이거, 자, 이 차랑 같이 세팅하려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이거 빼시면은 빼시고요. 빼시고, 나중에 케이블 타이로 하셔도 괜찮아요. 케이블 타이도. 그렇지만은 케이블 타이보다는 이제 이렇게 좀 자, 접착 잘 되는 거면 좋겠죠. 자, 일단은 이쪽 앞쪽보다, 뒤쪽보다는 앞쪽이 좀 남아, 남죠. 앞쪽이 남으니까는 여기를, 여기다가 잘 붙이고, 잘, 잘 붙이시고, 자, 여기 잘 붙이시고, 자, 이렇게 잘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쭉 꽂으세요. 자, 꽂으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잘 꽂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있잖아요, 요거요. 여기 이제 케이블 타이하고 연결이 잘 안 되면 안 되니까 여기도 케이블 타이로 잘 예쁘게 연결을 하시고요. 케이블 타이로 사, 자, 떼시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를 어디다 붙일까요? 자, 어디 보자. 이쪽 방향, 이쪽 방향 맞겠다. 자, 여기서 붙이시고, 나머지는 케이블 타이로, 케이블 타이로 살짝 연결만 잘 해주시면은, 음, 전선은 전선대로 충, 충혈 때는 충혈 쪽에 꽂으시고, 나머지는 나머지 남대로 이렇게 잘 이렇게 연결해 놓으시면은요, 이렇게 지저분하지도 않고 케이블 타이가 딱 정리정돈을 해줄 거예요. 뭐 벽에 붙이는 방법도 있지만 지금은 벽에 붙이는 게 아니라 케이블 타이로 연결해 가지고 이제 하는 방식으로 합니다. 자, 이렇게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엘이디 한번 켜볼까요? 자, 저는 켜볼까요? 저는 딱 켜면은 앞에는 요불, 뒤는 요불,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이쁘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주행하면은 저녁에도 저녁에도 이쁘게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엘이디 엔진카. 엔진카가 여러분들, 엔진카가 이렇게 엘이디 나온 차가 이렇게 드물어요. 근데 얘는 엔진카인데도 불구하고 엔진이 레보가 드리프트 저거 그냥 야간에도 볼 수 있는 엔진카가 되겠습니다. 이야, 죽이는데요? 자, 여기다가 어, 여기 요거는 여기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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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나온 거는요, 여기다가 꽂으셔가지고 여기다 올리시면 돼요. 짠 짠 꽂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올라가서 세팅을 이제 하고 시동을 걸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마무리가 해더라도 제가 한, 그 레보 차량이 끝난 게 아니라 사실 또 우리 혜님께서 그 어저께 동영상 보신 분도 아실 거예요. 스토리가 있는 알씨라이프, 예, 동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자, 저거까지 했어요. 그 저거 뭐냐, 엠피 파이브라는 차도 있어요. 엠 파이브까지 세팅해야 돼요. 자, 올라가 볼까요? 자, 잠깐만요. 제가 이거 목에다 매야 돼요. 완전히 리얼하네요. 네. 리얼 안 할 수가 없네요. 자, real life 알씨라이프. 다시, 자, 올라가겠습니다. 자, 봅시다. 끊기지 않고, 끊기지 않고. 자, 갑시다. 자, 봅시다. 일자 드라이버만 살짝 가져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세팅이 다 끝나, 끝났는데, 그러면은 세팅 끝난 걸 믿고 그냥 갈까요? 내가 어저께 일자로 세팅 다 했는데, 이거 백 퍼센트만 안 당기면 돼요. 음, 뭐, 솔직히 백 퍼센트만 안 당긴다면 좋겠습니다. 처음이니까. 예. 와, 자이로 시스템 되는 거 보세요. 야, 야, 이거만 잘 되면은 바로 이제 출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엘이디까지 나오면, 자, 아이코. 자, 엘이디까지 나오니까 밤에 아주 이쁘죠. 야, 저녁에도 잘 보이는, 자, 엘이디 차입니다. 짜라라라라. 우와, 뒤에 봐봐. 여러분들, 야, 좋다. 사진 한번 찍겠네. 사진 한번. 사진 한번. 착각, 착각, 착. 사진 한번 착각 찍었어요. 자, 바, 밤에 보면은 어제 길 뗐던 장소네. 우와. 야, 진짜 이쁘겠다, 밤에 하시면. 야. 자, 다시 또 전쟁터로 나가는 기분이지만 전쟁터 나가서 승리하겠습니다. 점프! 오, 문 안 닫았더니 문이 혼자 막 닫히네. 추워서. 자, 갑시다. 나오자마자 바로 콧물 나오네요. 자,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살살. 살살, 살살입니다. 살살. 절대로 안 당길 거예요. 저 이쁜 차를 절대 당길 수 없죠. 자, 송신거리 보고요. 자, 절대로 안 당기겠습니다. 살살. 겨울이니까 살살 다루셔야 돼요. 아, 잘 간다. 일 분 될 때까지는 엥 당기면 안 돼요. 이렇게 엥, 요 정도만. 와리가리, 와리, 와, 어우, 차 좋다. 아, 명차죠, 명차. 역시 명차예요, 명차. 명차에다가 길까지 잘 들이면은 최고의 차가 아니라 우주, 우주 최고의 차죠, 우주 최고차. 자, 우주의 최고의 차, 우주. 와. 자, 점프. 쇼크도. 야, 좋죠. 쇼기. 완전히. 이야, 좋습니다. 자, 이제 출고시킬게요. 자, 자, 자이로 시스템이에요. 자이로 시스템. 예, 서보가 움직여주는 자이로 시스템입니다. 진짜로 어마어마한 차예요. 정말 좋은 차입니다. 자, 엔진까지, 엔진까지 보이죠? 엔진까지 앞에, 뒤에. 자, 출고시키겠습니다. 자, 여기다 올려놓고 연료까지 나머지 연료 다 뗄게요. 자, 연료.
야, 얼마나 많이 고생을 했겠습니까? 오케이. 자, 너무 차가운 놔두면 배터리가 안 좋아지니까요. 일단 놔두고 연료 다 때우고 나면은 바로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 택배 보낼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형님. 자, 가, 전라남도 진도로 출발!